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교통사고 피해자가 괜찮다라고 말해도 운전자는 구호조치를 해야 한다 사건입니다. 운전자 A씨가 화물차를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옆자리에는 동승자도 있었지요. 그래서 이 화물차를 운전해서 신호등 없는 삼거리 교차로를 지나갑니다. 근데 이 화물차가 진행하는 전방에는 횡단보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횡단보도에 그 보행자 신호, 그러니까 신호등은 없었죠. 그 횡단보도를 피해자 B, 8세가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운전자 A씨는 B를 뒤늦게 인지하고 급제동을 합니다. 즉 전방주시 의무를 좀 태만히 했죠. 급제동을 하는 바람에 그 화물차 앞범퍼가 그 B의 자전거 오른쪽 손잡이를 가격을 합니다. 그래서 피해자 B는 자전거와 함께 넘어집니다. 피해자 B는 못 일어난 건 아니고 조금 있다가 몸을 굴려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사고가 났으니 매우 놀랐겠죠. 그래서 이제 화물차 동승자가 먼저 급히 내려서 자전거를 일으켜 세워줍니다. 그리고 운전자도 곧바로 내려서 피해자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괜찮니? 괜찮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한 6, 7초간 피해자 상태를 확인하죠. 그러자 피해자 B는 괜찮다, 괜찮아요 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운전자는 피해자가 많이 크게 다치지 않은 걸로 판단해서 곧바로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검사는 이 운전자를 특가법상 도주치상, 즉 뺑소니로 기소를 합니다. 그리고 뺑소니가 인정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비적 공소사실, 즉 사고 미조치로 처벌해달라고 기소를 합니다. 사고 미조치는 교통사고가 발생할 경우 운전자가 곧바로 정차하고 내려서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걸 취하지 않으면 이제 처벌받는 거죠. 이에 대해서 법원은 1심, 2심 모두 도주치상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뺑소니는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사고 미조치에 대해서는 유죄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피해자는 이 교통사고 다음날 병원 진료를 받습니다. 피해자가 집에 가서 부모님께 얘기했겠죠. 나 이런 사고를 당했다. 그래서 부모가 피해자를 아마 병원에 데려갔을 겁니다. 진료를 받은 결과 크게 다친 건 아니었습니다. 즉 무릎 및 발목에 염좌가 있었고 다소 긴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치 2주 판정을 받죠. 하지만 법원이 보기에 비록 경미한 부상이지만 이 교통사고 당시에 구호조치가 필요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피해자는 8세 초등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보기에는 피해자가 대처 능력이나 판단 능력이 미흡하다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괜찮다라고 답변을 했어도 운전자는 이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게 아니고 필요한 조치를 취했어야 했다고 봤습니다. 즉, 필요한 조치를 함은 피해자를 병원으로 데려가거나 아니면 운전자 자신의 연락처를 주거나 아니면 곧바로 피해자 부모에게 연락이라도 했어야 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법원은 이렇게도 밝힙니다. 피해자의 자전거가 비록 차량과 경미하게 부딪혔다 하더라도, 그리고 심지어 접촉하지 않아서 넘어졌다 하더라도, 즉 피해자가 다가오는 그 피고인의 차량에 놀라서 닿지도 않았는데 넘어졌다 하더라도 이 상황에서는 운전자의 구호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어떤 분들은 내가 이제 충돌하지도 않았는데 피해자가 넘어졌어요, 다쳤다고 합니다. 이때도 제가 정차하고 구호 조치를 해야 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비록 내 차량과 피해자가 접촉하지 않았더라도, 충돌하지 않았더라도 정차하고 사후 조치를 취해야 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운전자는 반드시 즉시 정차하고 차에서 내려서 피해자를 살피는 등 연락처를 주는 등 사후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